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그랑땡입니다. <laughs> 재료 준비는 여기 돼 있습니다. <laughs> 자를 겁니다. 한 4분의 1 정도. 당근을 썰겠습니다. 채 쓸 겁니다. 다질 거예요. 양파를 썰겠습니다. 양파도 4분의 1만 들어갈 겁니다. 양파도 다질 겁니다. 파하고 부추하고 같이 썰을 겁니다. 얼마 안 되니까요. 홍고추, 이거 청양고추예요. 이거는 아삭이고추 파란 거 같이 집어넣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다져주세요. 이것도 잘게. 두부 이거 반모예요, 반. 이거 어제 내가 사다가 좀 물을 빼놨어요. 짜니까 물이 별 안 나오네요. 그냥 이거 바로 쓰겠습니다. 키친타올에다가 이렇게 핏기를 빼주세요. 눌러서 빼주세요. 이렇게 정도로만 해주면 됩니다. 당근을 집어넣어 주세요. 여기다가 양파도 여기다 집어넣어 주세요. 부추하고 골파하고 같이 썰었어요. 골파는 2개, 이 부추는 7개 정도 됩니다. 이것도 여기다 넣어주세요. 두부도 여기다 넣어주세요. 담아주세요. 마늘 2개입니다. 마늘가루, 생강 1스푼, 소금은 반만 넣으세요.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 1스푼만 넣어주세요. 후추입니다.
한 스푼 넣어주세요. 계란 하나 들어갑니다. 치대주세요. 섞어주세요. 막 이렇게. 네, 이렇게 1분 정도 치대주세요. 네, 밀가루 이렇게 톡톡톡톡. 동그랑땡 만들 때 저는 이렇게 만듭니다. 이거 위생팩 하나하고, 팩 하나하고 종이컵, 요 물컵. 이 종이컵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요. 그리고 여기 물컵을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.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꼭꼭 채워주세요. 이렇게 다 됐으면 이 고무지, 아니 비닐팩을, 위생팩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밑으로다가. 그럼 이게 쏙 올라와요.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위에다 이렇게 부침가루를 이렇게 톡톡톡 쳐주세요. 됐습니다. 계란을 깨주세요. 젖어주세요. 저는 여기 동그랑땡에 간을 했기 때문에 계란에는 간을 하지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다 동그랑땡을 계란 푸는 데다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. 기름을 둘러주세요. 불은 약하게 해주세요. 불을 조금만 키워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이렇게 노릇노릇했으면. 이렇게 양쪽이 노릇노릇하죠? 이럴 때 꺼내주세요. 동그랑땡이 완성됐어요. 맛을 하나 보겠습니다. 간장을 이렇게 살짝 찍어서 간장 찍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.